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통일영어 점자 규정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9개의 약자 중에서 나머지 것들을 검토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번 슬라이드 열어 주십시오. 네, 11번 슬라이드가 아니라 11번 문제죠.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a program on, 자, 이게 보세요. 이게 CA 다음에 예, 3, 4, 5, 6, 이 수표가 적혀져 있죠. 이 수표, 이 3, 4, 5, 6. 이게요. 통일영어 점자 나오기 전에 이게 BLE 약자였습니다. BLE. 예. 그래서 뭐 cable, able, 뭐 trouble 할 때 이 BLE를 이렇게 수표 3, 4, 5, 6 쓰면 이게 BLE 약자였었죠. 현재는 그렇게 안 쓰고 있죠. 그래서 이걸 BLE 약자이기 때문에 케이블이라고 읽었었죠. 이게. 예, 그래서 cable TV kept me up late 콜론. 자, 그 다음에 모두가 대문자다 보니까 대문자 구절표로 했죠. Cuban Missile Crisis 슬래시 또 Greece 그 다음에 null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제 대문자 종료. 자, 대문자 종료표는요, 마침표 다음에 대문자 종료표 한다는 것도 알아주셔야죠. 그래서 답을 한번 확인합시다. 자, 이게 케이블입니다. 케이블. 3, 4, 5, 6 이 수표가 예, 통일영어 점자 전에는 BLE 약자였습니다. 케이블. 예, 이렇게 BLE였다라는 것. 자, 12번 넘어갑시다. 자, 또 읽어볼까요? 자, this is, 자, terrible. 자, terrible 또 마찬가지죠. 끝에 이게 BLE 이렇게 돼 있죠. 이거 3, 4, 5, 6. 예, 이게 BLE 약자라는 거. Terrible. 예, 그 다음에 how will we get out. 자, 요거 out죠. 그냥 out가 여기 지금 물음표가 붙었죠. 이 물음표 정도 붙은 거는 그냥 독립이죠. 그러니까 out 온칸 단어 약자가 가능하죠. 여러분들 이거 독립 어떤 문장 부호가 붙느냐에 따라서 독립이냐 아니냐 이거 철저히 공부를 해 두시기 바라고, 독립, 비독립 요것은 우리 온라인 점자 학교 영어 자격증반에 들어가면 통일영어 점자 규정 핵심 포인트라는 게 있습니다. 그 핵심 포인트 안에 들어가면 독립이냐 비독립이냐 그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놓았으니까 그놈을 참고로 하시고 답을 확인합시다. 자, terrible. 자, 이거 3, 4, 5, 6 이거는 BLE 약자라는 거 말씀드렸죠. 자, 13번 넘어갑시다.
자, counting the, 자, 이게요. 자, 이게 POPLU, 그 다음에요. 이게 6점의 N 돼 있죠. 이전에 6점 N 하면 이게 그냥 large N이잖아요. Large N, 그러니까 대문자 N. 근데 이게 통일영어 점자 이전에는요, 이게 ATION 약자였습니다. ATION. 예, 그래서 population 할 때 이렇게 썼었죠. 예, 그래서 뭐, 이 counting the population is known as a census taking, explained the professor. 답 열어주시죠. 자, population 이렇게 썼다는 거예요. 지금 이제 A 분리시켜서 TION 약자만 쓰죠. TION. 예전에 6점에 N에서 ATION 이렇게 썼는데 지금은 이렇게 쓰고 있다. 14번 넘어갑시다. 자, above all, I must extend my very warmest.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congratulation이죠. 이거 ATION 약자였죠. 예, congratulations to the new grandfather. 또 다음 슬라이드. He chuckled as he grasped the hand of his lifelong comrade. 이렇게 돼 있죠. 답을 확인합시다. 자, congratulations. 이렇게 지금 이제 A를 분리시키고 TION 약자만 있었죠. 예, 다음 15번 넘어갑시다. 자, 15번이죠. He spoke the phrase. 그 다음에 emphatic. 자, 이거 보세요. 여기 보면은 C 다음에 6점의 Y라고 돼 있었죠. 예전에 6점의 Y가 뭐냐면 ALLY의 약자였습니다. ALLY. 그래서 이거 emphatically, emphatically가 됐었죠. 예전에는. 그래서 옛날에 영어책 읽어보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콜론. 그렇죠? 그 다음에는 이제 따옴표 열고, 자, 모두가 대문자죠? 자, 그래서 the land of the free and the home of the brave. 자, 그 다음에 느낌표까지 하고, 자, 그 다음에요. 자, 아까 우리가 따옴표로 먼저 열었죠. 그리고 대문자 기호로 시작을 했죠. 자, 여는 게 지금 이 따옴표하고 대문자가 같이 열었을 때, 이때는 닫을 때는요, 역순으로 닫아줘야 되죠. 그러니까 따옴표를 열고 대문자 구줄표를 열었으니까 대문자 종료표를 먼저 해줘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대문자 종료하고 따옴표를 닫아 주셔야 됩니다. 답을 열어주시죠. 자, emphatically, 예, 이게 ALLY 약자였다라는 거 아시죠? 16번 넘어갑시다.
자, 그 다음에 Little Timmy usual. 자, 이것도 usually. 예, 우리가 보통 뭐 이거 여느 때처럼 할 때 usual, 이거 6점의 y는 ALLY 약자였다고 그랬죠. Usually. 예, 그렇죠. Usually remembers to dot an I but forgets to cross his T's. 자, 여기서 이게 that가 아니라 T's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 일거점자가 붙었죠. 답을 열어주시죠. 자, unusually. 자, unusual. 자, 6점의 y는 ALLY 약자였다라는 거. 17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it was the 자, one o'clock. 자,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 이 one은 지금 이탈릭처럼 묶여져 있잖아요. 자, 여기서 이탈릭체 단어표는요, 빈칸이 나올 때까지 그 효력이 미칩니다. 이 뭐 하이픈에 이런 게 막지를 못해요. 계속 가니까. 근데 one만 이탈릭체잖아요. 그러니까 이탈릭체 종료표를 따닥 했죠. 예. 이탈릭체 종료표를 했고, 그 다음에 하이픈 다음에, 요 하이픈 다음에 보세요. O apostrophe C 이렇게 돼 있죠. 이 O apostrophe C가 이게 옛날에는요, o'clock의 약자였습니다. O'clock. 예. 그죠. 요즘 1 o'clock이죠. 예, 1 o'clock. 그죠. 그 다음에 쉼표, not the, 자, 그 다음에는 2 o'clock이죠. 2 o'clock. 예, 그래서 O apostrophe C가 이게 o'clock 약자라는 것. New report that stated the plane was missing. 답 열어주시죠. 자, o'clock가 이렇게 썼었습니다. 예전에는. 그렇죠. 그 다음에 지금은 O apostrophe CLOCK o'clock 이렇게 쓴다라는 것. 18번으로 넘어갑시다. 자, according to the plans made yesterday afternoon, the union is declaring a strike tomorrow morning at 10 o'clock. 이거 o'clock 약자였다고 했죠. 옛날에는 이렇게 썼는데 답을 확인합시다. 자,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죠. O apostrophe C, 이건 옛날 시절이고요. 지금은 그대로 다 풀어 쓰죠. CLOCK o'clock. 예, 이렇게 다 풀어 써주고 있다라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9개, 그렇죠. 9개 쭉 했죠. To, into, 그 다음에 by, 그 다음에 ble, 그 다음에 con, con, 그렇죠. 그 다음에 그다음 dd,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a, t, I, O, N, a, l, l, y, 뭐 o apostrophe clock, 뭐 이러한 예, 이런 약자들이 이제는 더 이상은 사용되지 않는다는 거. 이렇게 이 정도는 일단은 또 좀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알아두시는 것도 괜찮고요. 이제는 나머지 제가 문제 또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9번 확인합시다. 19번. 자, 다이얼. 자, 1-800-468-4581 오와 자, 이메일하고, 자, 이메일 주소가 나오죠. 자, 이메일 주소 이게 지금 뭐냐면요. 자, 앞에 456에 346으로 되어 있죠. 이놈이 뭐냐면은 컴퓨터 점자입니다. 예. 컴퓨터 점자가 이렇게 456에 346으로 열고 저 끝에 가서 456에 156으로 닫았죠. 요 놈이 컴퓨터 점자입니다. 예, 요 놈이 컴퓨터 점자. 근데 이제는 이제 컴퓨터 점자도 이제 2024 이제 개정에는 이 컴퓨터 점자가 사라졌죠. 이제는 골치 아프게 안 해도 되고, 그리고 이 컴퓨터 점자는요, 우리 통일 영어 점자가 나오면서 컴퓨터 점자는 이제 사용을 안 합니다. 이 영어에서는. 그래서 이런 이메일 주소나 뭐 웹 주소 다 이제는 그냥 통일 영어 점자 규정대로 쓰게 되어 있죠. 그렇죠? 우선은 예전에 그 컴퓨터는 어떻게 했나 봅시다. 자, A, B, C, D, F 다음에 이거 4점만 찍은 게 이거 골뱅이였었죠, 옛날에는. 근데 지금은 4.1점 이렇게 찍죠. 그 다음에 메일, 그 다음에 이 COM 앞에가 46점을 찍혀져 있잖아요. 46점. 옛날에는 이 46점이 마침표였습니다. 점. 그러니까 컴퓨터 점자에서는 마침표였죠. 그렇죠? 이 컴퓨터 점자 예전에는 46점을 했지만은, 그래서 이것도 이제 점으로 바뀌었다는 거. 그렇게 해서 우리는 답을 확인합시다. 네, 여기 보면은 이제 답된 거 봅시다. A, B, C, D, E, F 다음에 골뱅이 4.1점 됐죠? 그다음 메일 점. 자, 예전에 46점이지만 이제는 점으로 바뀌었다 그랬죠? 그래서 요런 이제 메일 주소나 요거는 늘 시험에 단골로 한 문제 정도 나왔었죠. 예, 요거는 자주 그 나머지 9개는 아마 약자로 아직은 문제를 안 났었는데, 이 컴퓨터 이거 이메일 주소나 웹 주소 뭐 요런 것들은 자주 나옵니다. 골뱅이를 수정해야 된다라는 것, 또 마침표, 예, 46점이 아니라 마침표 256을 한다라는 거, 요런 것들은 시험에 자주 나왔으니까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20번 넘어갑시다. 자, she copied her reply to, 자, 그 다음에 또 이게 지금 나오잖아요. 이메일 주소가. 자, scary, 그 다음에 골뱅이, 또 이거 뭐죠? Ghost, 예, .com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렇게 안 하죠. 이게요, 옛날에 그 컴퓨터 점자와 현재 그 쓰는 거하고 이게 지금 짬뽕이 된 이거 이메일 주소죠. 왜 짬뽕이냐면은 옛날에 그 컴퓨터 점자로 쓴 이메일 주소 같은 경우는요, 약자를 안 씁니다. 예, 약자를 일체 안 쓰죠. 예, 약자를 일체 안 씁니다. 그렇죠? 그러나 현재 지금 컴퓨터 점자가 아닌 우리 영어 통일 영어 점자에서는 이런 비독립 상태로 이제 보기 때문에 이 묶음 약자나 이런 것들은 사용을 하죠. 그러나 뭐 알파벳 약자는 여전히 안 돼요. 알파벳 약자나 축어 이런 것들이 이 비독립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묶음 약자를 포함해서 풀어줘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서 scary@ghost.com 이거는요, 이거는 완전 컴퓨터 점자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해서 완전 이 통일영어 점자 식의 약자도 아니고 이게 뒤죽박죽 섞여 있는 그런 주소죠. 예, 그래서 여기서 scare 할 때 AR 약자 쓰는 거 맞고요. 골뱅이 4.1이 아니라 4.1점. 예, 그러니까 옛날에였으면 여기 AR 약자, 이 컴퓨터 점자에서는 AR 약자도 안 쓰고 GH 약자, 뭐 S 약자 다 안 써야 되죠. 컴퓨터 점자에서는. 그러나 이거는 컴퓨터 점자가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두 가지 막 기호가 뒤죽박죽 섞여 있는 거죠. 여기 COM 앞에도 46점 컴퓨터 점자의 마침표로 돼 있죠. 그러나 답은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답을 확인합시다. 자, 보시면 자, scary 그다음 골뱅이 4.1점 되죠. 그다음 ghost 할 때도 GH 약자, ST 약자 다 썼죠. 그다음에 점도 예, 마침표 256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 예, 요거는 중간 단계에서 이렇게 섞여 있는 그런 주소를 예, 수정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21번 확인합시다. 자, 보시면요. A thorough knowledge. 자, 이게요. 보세요. of하고 the가 붙여져 있죠. of the. 예, 이게 옛날에서는 이게 칸수를 좀 줄여볼 그런 요량으로 이런 것들을 많이 썼죠. 예, of와 the가 아주 붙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는 통일영어 점자 규정 이후에는 다 붙어 있는 놈들을 띄어버렸죠. 각각 단어별로 예, 띄어버렸지 이렇게 붙이는 거를 허용을 안 합니다. 예, 그래서 of the입니다. of the. 그다음 Spanish language is a prerequisite for the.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 for와 the가 이게 지금 붙여져 있는데 이것도 띄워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the South American Service. 자, 그 다음 답을 확인합시다. 자, 이거 of the가 붙어져 있죠? 이놈 떼야 됩니다. for the도 붙어져 있죠? 이놈들도 떼야 됩니다. 자, 요런 거는 이게 통일영어 점자 규정 이전 거긴 한데 시험에 단골로 나오죠. 예, 띄어쓰기 문제로 이런 것들이 단골로 나옵니다. 이렇게 전치사들, 예, 이런 것들이 붙여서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 있었죠. 우리 앞에서 배웠던 뭐 by 이런 것도 약자 쓸 때 붙여서 이렇게 썼었던 거, 그다음 to도 그랬었었죠. 근데 이번 통일영어 점자 규정에서는 각각의 단어는 단어별로 다 분리시켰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이제 21문제를 쭉 풀어보시다 보면은 예, 대부분이 그렇게 되어 있다라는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현재 통일영어 점자에 이제 사라져버린 9개의 약자들이 어떤 것들이 있었나 한번 쭉 구경시켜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에는 또 새로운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